원래 뒤 순서 갔었으면 1등 했을 수도 있어. 진짜로 잘하고 지금보다 한 2배 더 나왔을 수도 있죠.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요.
긴장도 풀리고 이렇게 하면서 예.
웬딩 저가 매우 떨려요.
처음부터 잘해줄 수 있지 당연히.
<laughs>
맞지, 맞지. 그러니까 미우마님이 거의 마지막 순서시니까 맨 마지막 아마 1등을 하셔야겠죠? 예. 거기서 1등 못하면 이제
1등 해야 된대.
화이팅!
아.
파이팅!
<laughs> 치즈로 출혈 못 잡아? 그렇긴 하지. 맞지. 맞는 말인걸 나는 왜 물어보고 앉아있지요? 알고 있으면서. <laughs> 나 제정신이 아닌가 봐 지금. 본게임 되면은 그냥 미우미우 마크 2로 올 것 같아 이거.
아, 그냥 해. 평소처럼 하면 되는 거야.
맞지? 나도 저렇게.
총알이 퀸을 보여주는 거야. 내가 다 쓰러져 볼게.
그렇지 퀸! 그렇지!
내가 보여줄게. 300시간
죽인다. <laughs>
걔 미친 그걸.
하... 야, 나 떨려. 운전면허 시험 볼 때보다 더 떨려요.
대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긴장해도 된단다. 본게임을 더 잘해야 되는데 본게임 때는 진짜 게임하기 전에 뒤지겠네 진짜.
제가 실제 나이는 말을 안 했어요.
아, 개떨리네. 본게임 본 대회 하다가 뒤질 것 같아 떨려서. <laughs> 화이팅! 아, <laughs> 진짜 뒤질 것 같아. 손이 그냥. 가보자. 다 떨리는 거야. 나만 그런 거 아니야. 다 떨리는 거예요. 아, 파이팅! <laughs> 파이팅! 감사합니다. 아, 가자. 잠깐, 6번. 그리고 B. 바로 앞에 소리 나는 거 같... 뭐야? 6번? 6번! 여기 어디지? 잠깐. B. 됐나? B. 근데 왜 안 오지? 된다. 아, 잠깐, 리로드! 뒤쪽. 안 돼! 어디다! <laughs> 아, 내 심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것 같아, 지금. 아, 씨, 같은 거.
아, 잠깐만. 아, 너무 더워. 아, 아,
네, 연습게임 종료됐습니다. 이제 바로 1차 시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물 마셔. 나 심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느껴진다고 지금. 응. 아, 아, 이제 잘할 거야. 어, 어, 잘할 거야. 아, 맞아요. 총알 아껴야 되는데, 와, 이게 연습할 때랑 할 때랑 진짜 다르다, 이게. 이것도 제대로 안 움직여, 마우스도 떨려가지고. 주인, 아, 이거, 하이, 끄고, 이거 하고, 됐지. 넥스트. 아, 오달달. 손이 개차가워, 지금. <clears throat> 둥글게 둥글게요? 제가 맵을 잘 몰라요. 이거를 외워보려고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 아, <laughs> 맛있었어! 어, 화이팅! 아, 떨린다. 할 수 있어. 그러니까요. 막 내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지하가 진짜 어려운데. 어, 가자! 들어가자! 가자. 일단 6번 포기. B부터 누르자. B? 프로토? 6? 지금 6? 여기 어디지? 어! 어! 가다. 잠깐, 뭐지? 4번? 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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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거기서! 아! 아!
아, 야, 이거 힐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 이제 1차 시기 킬 스코어랑 생존 시간 체크하겠습니다.
네. 아, 러시아어 원한 원한 했었어야 됐는데. 51초! 넘겨도 되나?
네, 다음 눌러주시고요.
아, 이럴 수가. 양양보법이에요.
네, 준비되신 대로 2차 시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손이 잘했어요. <laughs> 바닥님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연습할 때는 그래도 지금 이게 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죠? 이거는 지금의 내가 아니야. 이거 나, 아, 마지막 선수 잘해야 된다고 말한 햄브로님이 잘못이야, 이거는. <laughs> 너무, 너무 긴장돼요. 어딨어? 클릭도 이거 봐, 이것도 못 누르는 거 봐, 이것도 제대로. 너무 긴장돼서. 릴렉스, 미우미우, 침착해. <laughs> 아무튼 잘못이야. 아, 근데 전에 하신 분들 보고서, 와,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당 떨어지니까 배 하나 먹자. 당 버프 받았어. <clears throat> 이게 왜 이렇게 덜덜덜덜 떨리냐, 내가 이게. <clears throat> 화이팅! 가자! B, B, B. 빙 싱글, 프로토. 왜 어디지? 잠깐만. 그냥 잡자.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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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친, 미친! 아니, 잠시만요! 아, 내가 아니, 아, 이렇게 막, 야, 이렇게 쌓여있을 줄 몰랐네.
아, 적진으로 돌격.
2차 시기 킬스코어랑 생존 시간 체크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아, 나 부끄러워.
네, 다음 눌러주시고요.
네. 아, 스펀지지 좋은 거였구나.
네, 확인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아, 나 너무 떨려서. 진짜 너무 떨린다고 해요, 이거.
수판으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아, 너무 떨린다, 진짜. 아, 진짜 너무 떨었다, 진짜. 에휴, 나 몇 점이냐? 맞아, 순서대로 들어오기로 <laughs> 했잖아요. 순서대로 들어오기로 했는데. 아, 아, 진짜 힘들다. 나 몇 점이냐? 78점이네, 그래도.
아, 저 하는 거 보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
아우, 어지러워. 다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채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팀 팀장을 맡은 체리트리라고 합니다.
1팀 체리트리님이신가 봐요.
아, 네, 들리시죠?
아, 네네.
네네. 체리트님 1팀 되셨고 이제 미우마오님하고 더블제이님하고 같이 이제 팀이 되셨어요.
오! 과연?
혹시 팀 마음에 드시나요?
네. 일단은 더블제이님이랑 미우미우님 둘 다 개억까를 당하는 심정이고 일단 동질감을 느꼈고요.
네네. 네네네.
아이고, 팀장님.
개복치 팀장으로서 아주 흡족합니다.
그죠?
아, 그
<laughs> 천사야.
미우마오님하고는 더블제이님하고는 이제 서로 따로 연은 없으신 거죠?
네, 아예 처음 뵈는 분들이고 사실 여기 타르코프를 제가 이제 5년 동안 하면서 이제
네네네.
억까팀이야, 억까팀.
지금 참가하신 분들 중에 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 처음이에요.
아, 별로 없으시구나.
네.
그러면 혹시 좀 어떤 쪽으로 좀 교육을 진행을 하실 건가요?
네.
억까 유대감.
일단은 최대한 이제 이점을 가져가는 약간 위치라든가 아마도 최대한 킬각을 많이 볼 수 있는 위치라든가 그런 쪽으로 아마 맵이랑 하면서 교육을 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위치. 음, 맞아.
네네.
나 더 잘할 수 있어.
저는 아까 유우양이 말하셨던 사이드상을 노리고 있었거든요, 솔직히.
아이고,
가망이 없겠다 싶어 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팀장들 사이에서 이제 좀 스펙이 제일 낮기도
네네.
<laughs> 너무 웃겨.
하고 좀 시즌 초에 많이 제가 쉬다가 해 가지고
<laughs>
네네.
다른 팀장들이랑 이제 체급이 좀 밀리니까 이제 저희는 아예 1, 2, 3 등만 이제 예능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할 수 있다.
지금 체리트리님이 팀장분들 중에서는 가장 좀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죠.
약한, 예, 약체 쪽에 좀 속하긴 하시죠. 예, 그래가지고 약간 교전을 피하실 건지 아니면 파밍 위주로 가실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우릴 믿어줘.
일단 제 플레이 스타일 자체도 일단 기본적으로 파밍하다가 교전도 약간 섞어서 하는 스타일이라
아, 응. 어, 뭔 소리야?
네네네.
아마 최대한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킬만 노려서 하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아, 이점을 노릴 수.
아,
오케이. 어쨌든 이제 팀원들 이제 배치가 됐으니까 재밌게 잘 좀 가르쳐 드리면서 예, 진행을 같이 대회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한번 즐거운 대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대회에 참가해 주셔서 예, 감사하다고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저도 재밌는 대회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일단 인터뷰 갑작스럽게 인터뷰했는데 원래 이제 계획이 없던 이제 팀장분들 이제 인터뷰가 끝났고요.
체리트리님.
일단은 지금 아직 팀 편성표가 아직 안 나와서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결국 대회 자체가 이제 저도 뉴비분들을 가르치는 이제 셰르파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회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한 거고요.
아유. 혹시 몰라요.
그래서 뉴비분들이 성장하는 거에 중점을 둬서 이제 선생님분들이 좀 잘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 저보다 체급이 높으신 분들이어 가지고.
어, 햄님이 여기 계셨네? 햄님 가리고 <laughs> 계셨어, 계속. 어떻게 해야 되지? 미먀도 이렇게 <laughs> 있죠. 내가 머리가 좀 크네. 미먀가 머리가 좀 크네요, 보니까. 미먀가 머리가 많이 크네? 내가 머리가 큰 편이네. 햄님! 햄님 머리 왜 이렇게 작아?